맑고 시원한 연못이 모든 목마른 이의 갈증을 만족하게 풀어주듯이 추위에 떨고 있는 이가 따뜻한 불을 만나듯이 헐벗은 이가 옷을 얻은 듯이 장사하는 이가 물건의 주인을 만나듯이 아들이 어머니를 만나듯이 나루터에서 물을 건너는 이가 배를 만나듯이 병든 환자가 의사를 만나듯이 어두운 밤에 밝은 등불을 만나듯이 가난한 이가 보물을 얻은 듯이 백성이 현명한 임금을 만나듯이 무역하는 이가 바다를 만나듯이 횃불이 일체의 어두움을 밝히듯이 이 법화경도 또한 이와 같아서 중생들의 모든 괴로움을 여의게 하고 모든 병을 낫게 하며 모든 삶과 죽음의 아픈 속박을 반드시 풀어주느니라.